급하게 생신 선물 보내드릴 곳이 있어서 네, 어느 거를 보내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음, 음식은 약간 호불호가 있지만 과일은 그렇게 어, 누구나 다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 굿모닝 프롯에서 딸기를 보내드렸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어, 저도 주문을 해서 이렇게 받아봤는데 이렇게 네 팩에 싱싱한 딸기가 들어있고 아무래도 이렇게 배송으로 오다 보니까 이렇게 눌리고 네, 치인 것들이 있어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 네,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 근데 정말 어, 맛을 보니 싱싱하고 달콤한 그 맛에 어, 많은 분들이 그래서 좋아해 주셨구나 이런 느낌이 네, 들었습니다. 받으신 분께서도 네, 잘 받으셨다고 하시면서 인사 주셨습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